요새 특히 안구건조증 환자분들이 많아진 이유로는 스마트폰을 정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스마트폰을 보면 집중해서 보기 때문에 눈 깜빡임이 나도 모르게 적어지게 되는데요. 이렇게 눈 깜빡임이 적어지면 안구가 건조해지기 때문에 눈물이 부족해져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는데요. 환자분들 중에서 그냥 뭐 건조한 거는 인공 눈물 넣고 그냥 좋아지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, 이 눈물이 부족하게 되면요, 시력도 떨어지게 되고요. 또 백내장 위험도 높아지게 되는데요. 젊은 분들에게도 이 백내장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이 안구 건조증을 가볍게 보지 마시고 꼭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